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고성춘입니다. 도봉산에 어느 절에 와 있습니다. 고즈넉한 분위기가 좋습니다. 항시 출가자들, 이렇게 수행자들하고 오랫동안 이십 몇 년 동안 항시 교류하다 보니까 저도 음으로 양으로 이렇게 보슬비에 뭐 어쩌듯이 사고방식이 좀 닮아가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어떨 때는 세상살이 할 때 참 이게 순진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고 바보 같다는 생각도 들어보는데, 바보라는 소리를 참 들었을 때가 어떤 희열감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뒤로부터는 이제 참 삶이 이렇게 독특해지기 시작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성도일 일월 팔일 날이 이렇게 부처님 깨달으신 날이다 해가지고 철야정진하는 이제 수행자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 돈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어, 지나가는 일로 이렇게 이야기하게 됐는데, 돈이라는 거를 스님들이 출-, 출가자들이 이렇게 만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 부처님 당시에도 어느 누구도 이렇게 주-, 어, 돈을 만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지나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교단이 만들어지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사람이 또 욕심이 생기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또 이제 쇄신하는 차원에서 또 이렇게 남방불교에서는 스님들이 이렇게 돈을 일체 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출가자들이 돈을 만지지 않는 이유는 그만큼 만지면 또 욕심이 이렇게 발동이 되니까 그러지 않나 생각을 해 봅니다. 출가자들이 만일 신도들의 이렇게 시주물을 함부로 이렇게 쓴다 그러면은 그 참 그 대가를 아주 괴롭게 받는다고 그럽니다. 그 화탕지옥에 일단 빠진대요. 화탕지옥이라는 게 뭐냐면은 커다란 가마솥에 샘물에 이렇게 끓는데 거기에 이제 그 새 가마솥 밑바닥까지 내려가는데 삼만 년 걸린대요. 그것도 끓는 물에 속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는 데까지 가마솥 끓는 물 위에까지 올라오는데 또 삼만 년 걸린답니다. 그러면 도합 육만 년 동안을 그 끓는 물 속에서 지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화탕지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화탕지옥을 나왔을 때 지옥고를 이제 막 이제 범하는 건데, 그것도 이제 화탕지옥만 범한 것이 또 이제 다른 이제 어, 지옥 종류가 있으니까 그런 종류 지옥도 이제 거쳤다가 이제 또 매덕생, 겁생으로 이렇게 나고 태어나고 나고 태어나고 해가지고 소돼지로 태어나면은 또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또 빚을 갚아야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과보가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출가자가 세속의 그런 일에 탐심을 부린다. 그러면은 그만한 과보가 꼭 겪게 된다. 그거를 아주 아주 무섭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게 바로 수행자의 자세다라는 겁니다. 수행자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 과보를 그렇게 크게 느껴진다 이겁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죽으면 끝이지 무슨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돈, 돈 이렇게 모든 욕심을 다 하는 거죠. 어, 다 부리고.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돈, 돈, 돈 해도 다 가질 만큼 가졌는데 왜 또, 또 돈, 돈, 돈 할까 그러면은 그게 가만히 보면은 돈을 버는 게 상당히 스릴이 있더라고요. 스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것도요, 그 상당히 스릴이 있습니다. 올라가는 때 떨어지면 실망하지만 또 올라가는 스릴이 있잖아요. 그게 꼭 빠친코에서 뭐 하나 이렇게 딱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울증이 걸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도박 빠친코 가면은 그렇게 직방이 났는데요. 그런데 이제 직방이 나오면 이제 그만 털고 나와야 되는데 또 이제 그게 안 되잖아요. 중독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꾸 도박을 하게 되면 도박 중독이 되게 되고, 돈도 계속 벌다 보면 그런 식으로 이제 스릴을, 스릴을 가지고 벌, 벌다 보면은 계속 이제 돈, 돈, 돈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탐심 그런 거에 이제 항시 벗어나지를 못하니까 밖으로 이렇게 추구하는 그런 것들은 다 내 갈증을 해소를 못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항시 내면을 이렇게 침잠하는 그것만이 남는 것이다. 그것만이 내 갈증을 해소해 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성인들이 말씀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런 성인의 말씀을 속인이 쉽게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다 이제 내 욕심 다 채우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말년이 될수록 항시 외롭고 적적함을 못 이깁니다. 돈이 있다 해가지고 내 외로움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항시 그 스릴을 찾아가는 것이다. 그렇지만 찾아가도 결국은 갈증을 해소를 못하고 결국은 사람은 허망하게 또 늙고, 장미가 꽃이 아무리 예쁘기 손일이니 시간이 지나면 다 그 지잖아요. 그것도 한순간에 지잖아요. 그러니까 참 그런 걸 보면 허망하다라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출가자들은 항시 수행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 게을리하면 안 된다. 그리고 출가자가 꼭 세속인 같이 권력의 맛을 느끼면 안 된다. 그래서 중벼슬은 닭벼슬보다 못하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그 중벼슬도 없어가지고 못한다 이렇게 자꾸 그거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또 이렇게 힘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세상을 돌리니까 참 말세는 말세다라고 이렇게 하지만은 또 그런 거하고 또 여법하게 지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저렇게 돌아가고 자기가 보는, 보고 긍정으로 보면 한없이 긍정이고 부정으로 보면 부정이고 옛날에는 또 안 그랬겠습니까? 다 앞으로도 또 그럴 것이고 자기 자신이 그렇게 항시 그 돈을 참 그런 게 그 대가가 항시 점, 그 묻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업덩어리다라는 거를 잘 생각을 해보고 자기가 잘 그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공짜를 함부로 좋아하지 마라. 공짜를, 공짜를 좋아하면은 항시 그 과보를 받는다. 공짜 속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살아생전에도 그 대가를 받지만 죽어서도 소나 돼지로 꼭 태어나가지고 그 과보를 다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다못해 이제 수행자들도 그러는 판에 속인들이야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야 뭐 이렇게 세금 걷어가지고 내 돈처럼 팡팡 써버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선심 쓰고 내가 뭐 조금이라도 더, 어, 영화를 부려본들 그게 뭐 하겠느냐. 나중에 보면 다 그게 내 돈이 아니다 이거죠. 그리고 납세자의 고열을 쥐어 짜가지고 이렇게 만든 세금을 내 돈처럼 싹싹 써버리면은 그 과보를 언제 어떻게 받을 것이냐. 어, 화탕지옥에 가가지고 육만 가라앉는데 삼만 년, 떠오르는데 삼만 년, 육만 년 화탕지옥을 일단은 거치고 나서 또 몇 억급생을 소나 돼지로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과보를 다 갚을 것인가. 남 세금 내는 거 그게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죠. 세금으로 뭐를 하고 정치하려고 하는 거 그거 참 조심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참 정치인들이 그런 거에 공짜 좋아하는 거, 참 공짜 좋아하는 거, 그런 거부터가 일단은 내가 진짜 큰 일이다. 내 이게 큰 일이구나. 그리고 세금 가지고 함부로 내가 이렇게 함부로 쓰는 거는 진짜 더 큰 일이구나. 이런 거를 절감했으면 하는 의미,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절집에 와서 그런 출가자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함부로 공짜 좋아할 일이 아니다. 뭐든지 대가를 내놓고 내가 뭐를 해야 되고, 아, 그렇다. 그런 생각이 들어봅니다.
여러분 모두 공짜 좋아하지 맙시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